안녕하십니까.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에 근무하고 있는 수산보증팀장 이용호입니다. 수산정책자금을 취급함에 있어 농신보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수산정책자금의 약 70%를 농신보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 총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은 경영 능력 및 사업성은 있으나 담보력이 미약한 농림수산업자 등의 신용보증을 함으로써 농림수산업에 필요한 소요자금을 원활하게 마련할 수 있도록 하여 농어촌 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에 기여하는 신용보완 제도입니다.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 제도의 기능으로는 첫 번째로 농림수산업자 등의 신용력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담보력이 미약한 농림수산업자의 신용을 보증함으로써 원활한 자금 융통을 지원합니다. 두 번째로 금융기관의 대손 위험의 해소와 자금 고정화 방지입니다. 보증기관에 대하여 최종적인 담보 책임을 부담함으로써 금융기관의 대손 위험 해소, 그러니까 부실 방지 및 자금 고정화 방지가 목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제정책적 목적을 수행합니다. 농림수산업 부문에 신속하고 과감하게 자금이 지원이 될 수 있도록 금융기관을 정책적으로 유도함으로써 농림수산업을 발전시키고 국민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합니다. 신용보증 대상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보증 대상자입니다. 보증 대상자는 기본적으로 농업인이나 어업인, 유통가공업자 이렇게 됩니다. 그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어업인 경우에는 어업을 경영하거나 어업에 종사하는 자, 상시 근로자 수가 150명 이하인 원양어업을 영위하는 자, 그리고 영어조합법인이나 어업회사법인, 그리고 농림수산물 유통가공업자, 예를 들면 중도매인이나 산지 중도매인, 그리고 농림수산물을 제품을 수출하는 자, 천일염 제조업자, 그리고 귀농어업인, 그리고 후계농어업 경영인, 이런 사람들을 신용보증으로 보증 대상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 대상 자금은 아까 얘기했던 그 보증 대상자에게 융통되는 농어업용 자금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업용 자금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농어업용 자금이 아닌 가계자금이나 생활자금 이런 거는 보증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보증 대상자와 보증 대상 자금이 모두 맞아야 보증서가 발급이 가능합니다. 동일인당 보증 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일인당 총 보증 한도는 개인 및 단체는 최고 15억 원까지, 그리고 법인인 경우에는 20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 총 보증 한도는 신보 및 기술신보의 보증 잔액을 포함하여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예외 보증 한도가 있는데요. 최대 70억까지 부여가 가능합니다. 보증 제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증 제한 대상자는 첫 번째로 금융기관 대출금을 연체 중에 있는 자, 그러니까 현재 연체 중에 있는 자는 안 되고요. 그리고 상거래에 따른 금전지급 채무를 연체 중에 있는 자, 그리고 한국신용정보원의 신용정보관리규약에 의한 신용도 판단정보, 공공정보에 의한 등록 사유가 발생한 거래처에 해당하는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신용불량자라고 하죠. 이런 경우에는 보증 제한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과거 기금에서 대위변제하게 한 자 및 그 연대보증인으로서 구상채권을 회수하지 못한 자, 쉽게 얘기해서는 농신보의 채무자하고 그 채무자의 연대보증인이 부실이 나서 농신보가 대위변제를 하게 했는데 다 못 갚은 자에 대해서는 보증 제한 대상입니다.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연간 급여 총액 3,700만 원을 초과하는 직장인은 보증 제한 대상입니다. 근데 여기서 사업 소득이 다른 사업소득, 농어업 소득 말고 다른 사업소득이 3,700만 원을 초과한다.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농신보에서는 직장인으로서 연간 급여 총액 3,700만 원을 초과하는 직장인에 대해서 보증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 제한 대상 채무로는 이미 발생된 금전 채무, 그리고 이미 발생된 금전 채무의 회수를 위한 금전 채무, 예를 들어 어업인 갑이 이번 보증부 대출금으로 1억을 일으켰는데 기존에 있는 그 신용대출을 상환하는 경우, 이때는 타채권 충당이라고 해서 불인정이 됩니다. 이래서 보증제한 대상 채무에 해당이 됩니다.
보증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증 종류로는 일반 보증이 있고 우대 보증이 있으며 그리고 특례 보증이 있습니다. 일반 보증은 농어업인의 영업활동에 소요되는 자금에 지원하는 일반적인 보증을 말하고, 우대 보증은 일반 보증 한도와는 별도의 한도를 부여하고 보증 심사 기준을 완화하여 지원하는 보증을 말합니다. 그리고 특례 보증은 정부 정책적으로 지원되는 보증으로 별도 한도를 부여하고 보증 지원 기준을 완화하여 지원하는 보증입니다. 부분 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분 보증은 신용보증서에 의하여 담보되는 채무에 대하여서 관리기관과 금융기관이 일정한 비율로 책임을 분담하는 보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대출 1억을 일으켰을 때 보증 비율 85%다. 그러면 농신보에서는 1억의 85%인 8,500만 원을 보증을 쓰고 15%는 1,500만 원에 대해서는 금융기관이 부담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분보증 운용 기준으로는 자연인인 농어업인의 경우, 그리고 영어조합법인과 어업회사 법인인 경우 85대 15로 분담을 하고, 그 외의자, 그러니까 주식회사라든지 아니면 중도매인이라든지 유통가공업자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80대 20으로 부분보증을 적용합니다. 예외적으로 전액보증, 그러니까 100% 보증 대상이 있습니다. 자연인인 농어업인의 총 보증 잔액이 3천만 원 이하인 경우, 농어업 재해대책자금 신용보증인 경우, 그리고 농어업 재기지원 신용보증인 경우 100% 보증이 가능합니다. 구상연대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구상연대보증인은 농신보의 연대보증인을 말하는데, 현재 사실상 개인이나 법인이든 지금 연대보증 입부가 이제 면제가 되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간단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보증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증료란 금융기관에서 보증부 대출금을 받은 피보증인 채무자에게 보증행위에 대한 대가로 기금이 징수하는 수수료를 말합니다. 보증료 징수는 선납을 원칙으로 하며 보증기간이 장기인, 예를 들면 1년 초과인 경우에는 1년마다 분할 납입이 가능합니다. 자연인 및 비법인 단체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액이 2억 원 이하다. 그러면 어업을 하신다, 1차 산업이다 라고 하면 연 0.3%, 7억 원 이하다면 0.4%, 7억 원 초과다면 0.6%를 부담을 합니다. 그 법인 같은 경우에 2억 원 이하의 경우 연율 0.5%, 7억 원 이하 0.7%, 10억 원 이하 0.9%, 10억 원 초과 1.0%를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별보증과 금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별보증은 일반적으로 우리 수협 같은 경우는 대부분 개별보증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개별보증은 한 건의 그 보증서에 한 개로 대출 나가는 걸 말합니다. 시설자금 대출 포함해서요. 그리고 금보증 같은 경우에는 주로 우리 수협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립예탁금 통장, 그 마이너스 통장 있죠? 종합통장 대출, 이런 것들을 이제 금보증으로 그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유의사항으로 자립예탁금 취급 시 유의사항입니다. 이 농신보 보증서를 담보로 취급할 때에는 반드시 자동이체를 금지하시고 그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자동이체가 됐는데 학자금이나 전기료나 관리비가 자동이체가 됐다면 대위변제 거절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분할대출 보증 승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분할대출의 요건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분할대출을 하려면 한 개의 보증서에 그 시설자금 같은 경우는 그 1회차, 2회차 기성고에 따라 대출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분할대출 보증 승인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 절차로는 신용보증 신청서 서식에다가 분할대출이라고 기입하셔야 되고, 최초 보증 시에 총 보증 금액으로 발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분할대출은 신용보증서 발급일로부터 60일 이내 실행이 돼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시설자금의 경우 최초의 대출만 60일 이내 실행이 되면 나중에 2회차, 3회차 나갈 때에는 60일의 경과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상으로서 총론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